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팔월 일일, 어, 팔월 일일 오늘 수요일 맞죠? 날짜 개념이 없습니다. 수, 수요일 맞나? 진짜 맞나? 수요일이 맞나? 지금 열한 시 이십 분인가 그렇죠. 예, 바깥에 나왔는데 오늘 첫 번째 소식은 요렇게 야외에서 전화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일일 수요일 팔월의 첫 뉴스. 예, 매미 소리가 많이 들리니까는 저기 좀 저 조용한 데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들어오시나 안 들어오시나 모르겠네. 예. 들어오실래나 안 들어오실래나 모르겠는데 이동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미 소리가 너무 많이 나니까는 편안한 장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늘 어, 리플하고 이오스 소식 갖고 왔습니다. 리플하고 이오스 소식. 네, 리플하고 이오스 소식 갖고 왔습니다. 아, 알람이 갔나? 알람이 간 거 같은데요. 네, 어차피 이거 오늘 업로드 시켜야 되니까는 저 야경 보이는 곳에서, 아이고 미스터 S님 고맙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그 소식 전달하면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열한 시가 넘어가지고 분슈 쇼쇼쇼 보여드리면 좋았을 텐데 분슈 쇼쇼쇼 어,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예. 어, 야외에서 오늘 첫 소식, 팔월의 첫 소식이죠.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스하고 리플. 아, 엄청 고무적이에요. 네, 엄청 고무적인 두 가지 소식 갖고 왔으니까는 네. 야경 좋은 데서 네. 어, 트라팔가 로님 어서 오시고요. 여기서 자리를 잡읍시다. 아. 예. 발쿵님 어서 오세요. 일단은 전달해야 드려야 되는 소식이 이오스 폴로니스 상장 있죠. 어, 이오스 폴로니스 상장 있고요.
야경이 어디가 좋으려나? 이렇게 잡아야 되나? 이렇게 잡을까? 폴로니스 상장이 있습니다. 폴로니스 거래소가 제가 일 년 전에 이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왔을 때 대부분 외국 거래소 추천하는 게 폴로니스였어요. 그 다음에 알게 된 게 비트렉스였고, 근데 이제 폴로니스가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골드만삭스 아시죠 여러분들? 골드만삭스의 투자 부분인 서클이라는 곳에서 폴로니스에 대한 지분을 확보를 했죠. 예, 지분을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폴로니스에서는 어, 비트렉스라든지 바이낸스 뭐 이런데 이런 거래소들과는 다르게 상장되는 게 엄청 까탈스러웠어요. 상장이 거의 뭐 없다시피 했는데 오늘 이오스가 상장 지금 된, 상장됐다 이제 된다고 얘기가 나왔죠. 공고 공식적으로 공, 공지를 했고요. 지금 거래를 시작했는지 안 했는지 가서 봐야 되는데, 예, 이오스 폴로니스에서 어, 이제 거래를 할 수가 있죠. 고무적인 얘기입니다. 예. 폴로니스에서 그 거래가 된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그 미국 거래소고 상장하기가 그렇게 상장하는 거 엄청 깐, 까탈스럽거든요. 깐깐한데 거기에 상장이 됐다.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오스 갖고 계신 분들 축하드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리플, 리플 소식이 있네요. 리플 일단은 디씨이엑스, 디씨이엑스, 어, 미국에 있는 거래소인데 나중에 집에 가서 다시 뉴스 한번 보도록 하고요. 리플을 기축으로 하는 거래소가, 예, 또 생겼죠. 리플로, 리플이 기축인 거래소가 또 생겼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리플 작년에 여러분들 스웰 행사 아시죠? 그 컨퍼런스 했던 거 이번에도 한대요. 올 가을에도 컨퍼런스 행사를 한다고 하죠. 스웰, 예, 스웰이라는 행사를 하는데 지금 시월 일일 날로 예정이 되어 있나 봐요. 시월 일일 날, 예, 기조 연설로 누가 나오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한번 정답을 올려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니또, 니또써, 어, 리플은, 아, 근데 니, 니또쏘기도 하고, 니 항호죠. 리플은 항상 호재가 있다. 예. 무슨 뉴스가 있죠? 그쵸, 그쵸, 그쵸. 클린턴 대통령. 근데 요거를 엄청 긍정적으로 봐야 되냐, 아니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봐야 되냐. 열한 시 삼십 분이네요.
응? 뭐야, 디이씨엑스라고 했, 아, D, 디씨이엑스. 샌프란시스코인가 미, 어딘가 미국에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음, 그, 그거는 나중에 뉴스에서 보기로 하고요. 예, 큰 거래소는 아니고, 어쨌든, 리플을 기축으로 한 거래소가 생겼다는 거. 예. 제 코인 라운지 카페에 가면은 있으니까는 거기 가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렇게 중요한 뉴스긴, 뉴스는 아니라서, 예, 샌프란시스코에 있는지 어디 있는지 그거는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리플, 예, 시월 일일날 수요일이라는 행사하는데 거기에 기조 연설 빌 클린턴 미국 제사십이 대, 예, 대통령이었죠. 전 대통령 와서 연설한대요. 음, 연설을 한다는데, 그러니까는 클린턴이 명예를, 그래도 전 대통령이었으니까는 명예를 중시해서 아무 행사나 가지는 않을 것이다. 어, 그렇게 보는 시각도 있고, 아니다. 그냥 거기 와서 그냥 뭐 몇 마디 덕담하는 건데 뭐, 어, 그, 요것만, 요것만, <laughs> 어, 지급되면은 뭐 와서 얘기해 주는 거 뭐 크게 뭐 문제가 있냐. 그렇게 보는 시각도 있고, 어, 전자로 보시는 분들은, 아, 빌 클린턴이, 어, 그 사람이, 어, 대통령도 했고 그랬는데, 어, 리플 뭐가 있으니까 거기 와서 연설하겠지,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살짝 리플이, 예, 혼자 개인기 좀 부렸었는데, 지금은 다시 가격이 뭐 얼만지 오백십 원대로 내려왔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소식 들리고 나서 살짝 리플이 움직임이 있었어요. 한 오 퍼센트 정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클린턴 전 대통령이 뭐 나름대로 정보도 있고 나름 생각이 있어서 거기 참여를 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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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블록체인하고 그냥 암호화폐에 대해서 그냥 덕담 하는 거지 뭐 리플 사세요 요런 거 아닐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뭐 큰 행사니까는 그냥 별 엄청 우리가 막 생각하는 것처럼 엄청 막 깊은 생각을 갖고 그렇게 참여하는 게 아닐 수도 있다. 예, 그런 생-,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저는 후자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뭐 빌 클린턴이 와서 기조 연설한다는 것에 대해서 뭐, 뭐 엄청 리플이 막 엄청 대단해가지고 막 그렇게 된다, 막 그렇게까지 어, 오버스러운 생각은 안 합니다. 예, 오버스러운 생각은 안 하고, 예, 그냥, 어, 그냥 덕담 정도 해주는 것 같다. 예.
그리고 리플이 그래도 부정적인 이미지는 아니니까 거기 참여해서 연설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리플 Swell 때 뭐 크게 뭐 발표하거나 그런 게 있다기보다는, 예, 여러분들께서 그냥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라는 거죠. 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 막 그렇게 막 진짜 리플이 뭐 몰라 Swell 때 뭐 또 대단한 발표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진짜 뭐 빌 클린턴이 엄청 막 공인하고 리플 와 이거 진짜 혁명이야, 이거 세상을 바꾸는 거야, 아 리플 뭐 어, 어디 큰 대형이랑 대형 업체랑 컨퍼런 저기 파트너십 맺어, 어 그래 리플에 투자를 해야 되겠어, 리플에 적극적으로 내 전 재산을 걸어야 되겠어, 뭐 요러한 걸로 해가지고 <laughs> 연설하는 거는 아니다. 예, 우리가 그렇게까지는 볼 필요는 없다. 예, 뭐 그러니까는 기조 연설을 하는데요, 그 이상으로 생각할 필요도 없고, 예, 그렇다고 해서 그냥 돈 주면 나와서 얘기하는 거다 뭐 그런 식으로까지 폄하할 필요도 없고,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이상도 아니고 그 이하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얘기할 것 같고요. 예, 블록체인 기술하고 뭐 암호화폐 어, 일반적인 얘기할 것 같고, 그 리플, 리플에 대해서 뭐 덕담 정도 하겠죠. 예, 그러니까는 뭐 그거 갖다가 너무 막 빌 클린턴이 나와서 연설을 한대 막 그래가지고 우리가 막 너무 막 흥분할 필요는 없다. 예, 제 생각입니다. 예. 에리카 강님 어서 오시고요. 예, 작년에 Swell 때 봤었을 때도 뭐 마이크로소프트 그쪽하고 뭐 여기 뭐 어려운 사람들 뭐지? 아프리카 쪽인가 도, 돕는 재단? 무슨 재단 같은 거 그거 뭐 협력하는 그거 약간 소식 맨 처음에 있었고, 그 다음에 뒤에 뭐 새 날아가는 거 모습 보여주지 않았나요? Swell 행사 때 새 날아가는 거? 뭐 새 날아가는 거 보여줘가지고 엄청 깜놀했었던, 예, 그런 기억이 나는데, 그 낙하산, 낙하산 피고 점프했었던가? 비행기에서 떠, 내려, 내렸었던가? 그거 있었던 것 같고, 막 새 막 이렇게 날아가는 그림, 막 철새인가 뭔지 뭐 날아가는 그림 있었고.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 어, 그쵸. 작년에는 바로 삼백 원대 조금 오르다가 그냥 실망해가지고 큰 기대하고, 왜냐면은 트위터에다 디 쓰리, 그러니까는 디데이 삼, 디데이 이, 디데이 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엄청 되게 그 기대감을 부풀려 놨잖아요. 근데 막상 뚜껑을 열어놓으니까 뭐 별 내용 없었죠. 그런 점이 있었고.
그래서 이번에도 무슨 내용 하는 거 보긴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뭐 빌 클린턴이 연설하고 그랬다고 해서 크게 뭐 여러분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작년에 버냉킹 전 의장이었나? 연설했었죠? 버냉킹 의장이었나? 맞나? 이거 오늘 업로드 시켜야 되는데, 예. 버냉킹 맞네. 맞으면 일 번 좀 해주세요. 예. 제가 나름 오늘 이렇게 좀 색다르게 소식 전한다고 요 바깥에 나와서 소식을 전하는데 아무것도 이렇게 저거 들고 온 게 없어가지고 생각이 좀 가물가물해요. 어, 그래, 일 번 맞군요. 예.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소식 전해드렸어요. 이오스, 폴로니스의 이오스 상장된다는 소식 첫 번째, 예, 상당히 의미심장한 뉴스죠. 어, 이오스 갖고 계신 분들 잘 갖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리플 스웰 행사 올 가을에도 하는데 시월 일일 날, 예, 예정되어 있죠. 시월 일일 날 예정되어 있는데 거기에 빌 클린턴 미국 제사십이 대 전 대통령님께서 나와서 연설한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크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 예, 그냥 연설한다는 거 그냥 그 자체, 어, 그 이상도 아니고 그 이하도 아니다. 예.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칠천육백 달러 선인가요? 제가 바깥에 나오기 전에 칠천육백 달러 선이었는데 칠천육, 칠천오백 달러 선을 살짝 건드리기는 했어요. 어, 살짝 건드리기는 했는데 괜찮다. 예. 추세가 꺾였다기보다는 좀 뭐 구천 달러, 만 달러 가기 전에 잠시 쉬는 거죠. 어, 이오스 찌라시 많아요. 어, 어, 폴로니스에 상장되는 거는 그거 좀 의미심장해요. 왜냐면 폴로니스가 상장되는 게 좀 까탈스러워요. 예, 좀 깐깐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어, 날씨도 더운데 행복회로 잘 돌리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색다르게 팔월 첫날, 팔월 첫 뉴스 전달해 드렸는데, 뭐 그 내용이 여러분들이 뭐 보셨을 때 뭐 엄청난 뉴스가 아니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색다르게 바깥에 나와서 전달해 드렸으니까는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예, 응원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조금 저거 하다가 방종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좋은 소식, 어, 어떻게 보면 좋은 소식이긴 이긴 해요. 이오스 같은 경우 좋은 소식이고, 뭐 리플도, 어, 리플도, 리플을 기축으로 한 거래소, 예, 그게 어디가 본사인지는 모르겠지만 D, 디씨이엑스, 디씨이엑스 거래소라고 했고, 예, 그 다음에 그 빌 클린턴이랑 해가지고 스웰 올해 또 한 번 더 한다니까는, 아니 오늘 방송 종료가 아니라 이제 집에 들어가서 이제 차트도 보면서 음악도 듣고 차트도 보면서, 예, 차분하게 또 모니터링 해야죠. 이오스 폴로니스에 상장 된다고 공식적으로 떴잖아요. 지금 거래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열 시 반에 확인했을 때는 아직 거래는 안 됐는데 상장됐다고 하니까는, 여러분들께서도 돈 많이 버셔가지고 집 앞에 이렇게 좋은 공원 있는 동네 사세요. 예, 야경이 정말 끝내줍니다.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이오스 가자, 리플 가자, 비트코인아, 비트코인아, 아프지 마. 예, 좀 이따가 예, 열두 시에 제 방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좋아요 마지막으로 눌러주시고 팔월 첫날 첫 뉴스 요렇게 색다르게 어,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요. 에프코인 거래소도 상장이에요. 그런 얘기 예, 들어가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더 눌러주시고, 예, 마구마구 눌러주시고, 예, 그러면 열두 시에 예, 컴퓨터에 있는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요, 요거 멘트, 클로징 멘트 해야지. 예. 상, 아, 상승이다. 상승! 좌우 반전이니까는. 예, 감사합니다. 열두 시 좀 이따가 뵐게요. 집에 들어가서.